아멘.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어, 이제 한 주의 끝이 이제 대, 대 돌아갑니다. 어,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건강 허락하시고 모든 상황들 허락하셔서 사십 일 동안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우리 지금 계속해서 믿음으로 함께 세워가는 교회라는 주제로 로마서 말씀으로 함께 어, 은혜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특별히 어제 어, 우리 말씀을 전했는데요. 핵심 키워드가 뭐였냐면, 뭐였느냐? 하나님의 진노였습니다. 기억나시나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진노 어떻게 나타나느냐? 내버려 두심으로 나타난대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데 그의 죄의 목록들을 스물한 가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죄의 목록들을 함께 읽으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그 죄의 목록들을 가만히 보면 그 모습들, 그 목록, 우리의 모습들 아니던가요? 어떤 분은 제게 와서 아, 스물한 가지의 그 모습들, 죄의 목록들이 다 내 안에 있더라 라고 고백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모습들이 어떠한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로마서가 선포될 때에, 로마서의 말씀이 로마 교회에 들려졌을 때에 로마 성도들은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쩌면 로마 교회 안에 있었던 헬라인들, 이방인들은요, 얼굴 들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이 말씀이 내버려 두시는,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고 마음에 두기 싫어한 대로 내버려 두시는 그 하나님의 그 진노가 자신을 향한 죄의 모습인 것 같아서 얼굴도 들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율법을 지키고 그래도 나름대로 거룩하게 살아간다라고 세상과 구별하게 되어 살아갔던 이 로마 교회 가운데 유대인들, 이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아, 그렇죠, 그렇죠 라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맞습니다. 저 이방인들, 자신의 죄를 모르고 살아가는 이방인들, 죄를 마땅해서 어, 받아 마땅합니다 라고 유대인들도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오늘 이제 조금 지나서 로마서 이 장으로 들어가면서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아멘. 자기는 죄가 없다고 의롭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도 똑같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바울은 남을 판단하는 사람, 정죄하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죄하는 사람, 남을 판단하는 사람들은요, 그냥 길거리에 다니는 이방인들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입니까? 당시에 종교적인 특권을 가지고 경건의 모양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 어쩌면 오늘날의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그것이 자신의 자랑이 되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입니다. 나는 저 사람하고 달라. 난 저 사람하고 다르지. 저 사람은, 난 저 사람처럼 술, 담배 안 해. 난 저 사람처럼 음? 주일 성수, 주일날 빠지지 않아. 아니, 어떻게 저 사람하고 나를 비교할 수가 있어? 나는 얼마나 많이 배우고 똑똑하고 돈도 저 사람보다 많이 벌고 헌금도 훨씬 더 많이 하는데 어떻게 나를 저 사람하고 비교할 수가 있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그 순간 어쩌면 우리는요, 이 바울의 경고, 이 경고하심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대상이 돼 있는 것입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여러분, 하나님은요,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나이, 신앙, 경력, 직분, 출신 배경, 지식 하나님 보시지 않아요. 오늘 이십이 장 육 절 말씀 보면 우리가 행한 대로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그 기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무엇이냐? 율법을 아는 사람은 율법대로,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자기가 자신에게 율법이 되어서 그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율법의 기준을 가지고 어떤 기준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판단한다면 그 율법과 또 자신이 판단했던 그 기준이 나에게로 돌아와서 더 큰 잣대, 더 무거운 잣대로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이 장 사 절 말씀 보면 남을 판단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는 행위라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는 우리가 판단하는 그 사람들과 별반 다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회개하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오래 참고 용납해 주시는데, 자신의 죄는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면서 판단하는 것, 그거 자체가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경험한 사람은요, 그 어떤 것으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나를 기다려주시고 나를 품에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마음이요, 가슴에 가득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옵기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사 오래 참고 긍휼히 여기시고 기다려주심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맛봐야 돼요. 맛봐야 돼요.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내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나를 향해서 사랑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 사랑이 보통 사랑입니까? 그럼 우리 자신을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세요. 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데 이런 나로 아직 여전히 사랑한다라고 품에 안아주시는데 그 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여러분, 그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용납하신 이들을 향해서 동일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어 안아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교회에 많을수록 많을수록 교회는요, 그 은혜가 풍성한 거예요. 은혜가 풍성해요. 서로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그것을 탓하지 않고 그것을 지적하지 않고 기다려주고 용납해주고 사랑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이와 같은 인자하심과 오래 참으심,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서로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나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바울은요, 로마서 일 장에서 이방인의 죄를 언급하고 이제는 이 장에서 그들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는 유대인들을 비롯해서 한 종교인들, 유대인들을 비롯한 종교인들의 죄를 어, 그대로 밝혀주고 최종 결론을 내리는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나으냐? 바울은요, 단호하게 말합니다. 결코 아니라, 결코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낫습니까? 누구보다 낫습니까? 아니에요. 결코 아니에요. 이어서 바울은요, 모든 사람들이 타락하였음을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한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여러분, 심지어는요, 우리의 목, 목구멍, 혀, 입술, 발까지도, 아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까지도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전자가 다 타락했음을 말씀을 통해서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물론이거니와 율법을 따르는 유대인들까지도 이처럼 전적으로 전적으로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의로운 의인이 아니고 죄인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 율법으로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의 기준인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결국 율법이 있는 유대인이든 율법이 없는 이방인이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그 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내가 하나님의 정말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고백할 때, 그러면 그때 내가 죄인임을 고백할 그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아멘. 모든 사람이 스스로 내가 의로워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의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율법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내가 주겠노라, 너희는 알 수 없으니 내가 의의 길을 열어줄게. 하나님께서 한 의를, 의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 의가 무엇인지 밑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다른 말로 하면 칭의예요. 칭의. 여러분, 이것이 법정 용어입니다. 법정 용어예요. 내가 우리의 상태가 깨끗해진 것이 아니에요. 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보시고 우리를 향해서 의롭다, 넌 죄가 없다 라고 선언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은 은혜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조금 어려운 말로 이신칭의라 그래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에요. 어떻게 하나님, 어떻게 믿, 믿을 뿐인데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앞에서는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속량은요, 값, 값을 주고 그 값을 치러 주셨다는 거예요. 죄값을 치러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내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다 그 죄값을 치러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피가 피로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예수님의 그 피로 우리의 죄, 우리를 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값이, 우리 이 어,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그 은혜의 값, 구원의 값이요, 그냥 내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구원의 값 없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피값 주고 사셨습니다. 그 주님의 피값을 무엇으로 매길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우리를 볼 때 예수님 짤이라 그래요. 예수님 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님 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을 주고 말할 수 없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그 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우리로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바라보시고 또 여겨주실 때에 이처럼 하나님의 눈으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정말 예수님 짤이 존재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시선과 그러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처럼 은혜의 복음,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는 은혜의 복음은요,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회에게 하나님의 말씀, 새로운 해답을 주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아멘. 그럼 바울이요, 지금 로마 교회 유대인과 또 이방인으로 분열되어서 서로 옳다라고 여기는, 아니 서로의 이 다름을 가지고 서로 막 싸우고 있는 그 교회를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분열된 공동체, 그 서, 서로 어, 싸우는 그 공동체에 외칩니다. 우리 모두 똑같은 죄인입니다. 우리 모두 똑같은 죄인이에요. 우리 모두 똑같이 값없는 은혜로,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 그 은혜를 받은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내 행위 그 자체만, 그 자체에 자랑할 것 없는 우리가 그 행위를 가지고 다른 지체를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걸 가지고, 행위를 가지고 분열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한 분 한 분이 자신의 의가 깨어지고 그 안에 십자가의 은혜로 가득가득 채워질 때에 비로소 우리 안에 차별 없는 복음, 그 은혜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우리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 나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무엇이 있을까요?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고자 하는 그러한 나의 모습들이 있습니까? 내가 이전에 행했던 봉사와 또 헌신의 모습들 자랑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나요? 아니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이 우리 안에 흐르고 있나요? 여러분, 나의 의를, 자기 의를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 다이나마이트, 그냥 폭탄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둬서 내 자기 의를 완전히 폭파시켜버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의 핵심 키워드가 무엇입니까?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요, 모두가 죄인이에요.
따라해봅니다. 모두가 죄인. 우리 모두가 죄인이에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려고 하는 우리의 손가락질을 멈추고 오직 주님 앞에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는, 자랑할 것이 없는 죄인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고백할 때에 그럼 이 겸손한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교회는 물론이거니와 우리의 삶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세워주시는 은혜, 모든 사람들 앞에 존귀케 해주시는 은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